아타칸을 치는 근거는 두 가지인데, 근거 1은 우리 팀 미드 원딜이 2코어인데 상대 딜러 라인 중에 하나가 1.5코어 정도인 타이밍. 근거 2는 상대팀 조합이 우리 팀 조합보다 후반 밸류가 좋을 때 치는 건데, 다른 거 하면 되는데 왜 치는 거냐는 용 타이밍이랑 연결이 되는데, 첫 용은 5분에서 6분 정도로 8번의 유충 싸움을 위해 주로 bottom 라인의 주도권을 갖고 있는 쪽이나 라인 swap하면서 top champ가 주도권이 있는 곳이 용을 먹습니다. 두 번째 용은 13분에서 14분쯤에 먹는데, 이때는 bottom 라인전이 주도권을 갖고 있는 곳이나 정글이 성장을 잘해서 갈라진 하늘을 먼저 갖고 있는 쪽이 먹을 확률이 높습니다. 이 다음 3용 타이밍에 아타칸을 치는 이유가 나오는데, 앞에 말한 근거 18분에서 19분 정도 세 번째 용이 나오는데, 3용 싸움을 통해 이득을 보고 싶은 팀이 용을 못 먹어서 스노우볼 굴리기 어렵거나 상대가 용을 버려서 싸움 자체가 성립이 안 될 때, 다음 용 타이밍까지 3분에서 4분 정도 시간이 남았고 이후에는 바론까지 신경 써야 하기 때문에 지금 상대 딜러 라인과 템 차이가 나거나 우리 팀 조합이 23분, 24분 갔을 때 상대보다 후반 캐리력이 밀려 지금이 가장 강한 타이밍일 때 아타칸을 치게 됩니다. 이러면서 사고가 나는 이유는 아타칸을 치면서 먹을 건지 싸울 건지에 대해 팀적으로 소통이 잘 안되거나 현재 나오는 조합에서 이니시가 확실하지 않고 지리적인 이점으로 상대를 압박해서 오브젝트에서 싸움을 보는 픽들이 많은데, 아타칸에서 직접적인 교전을 걸 수 있는 챔프가 많이 없어 상대가 거리를 유지하면서 대처하거나 오히려 우리 팀 딜러 위치를 압박해서 아타칸 치는 정글이나 앞라인 서주는 top 서폿을 고립시켜 죽이고 교전에서 이득을 보기 때문에 아타칸에서 사고가 난다고 생각합니다. 끝.